다육이를부탁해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laughs> 이번 시간 너무 웃긴다. 나 완전 전문 농사 짓는 사람 같아. 이게 장비가 점점, 요거는 여러분 분무기예요. 어떤 분무기? 전동 분무기. 근데 분무기의 역사가 있어요. <laughs> 진짜 손으로 미용실에서 쓰는 그냥 칙칙칙 뿌리는 거. 손이 너무 아파. 저는 그 다이소에서 그 분무기를 진짜 많이 샀거든요. 잘 망가지기도 하지만 손이 너무 아파요. 이제 그런 분무기를 진짜 많이 사서 썼고요. 그 다음에 유압식 압축 분무기를 저는 수동인데도 잘못 샀었나 봐. 25,000원이나 주고 샀거든요. 25,000원. 수동을 두 개를 사서 엄마 하나 저 하나. 지금도 쓰기는 써요. 근데 그게 이제 간혹가다 그게 필요할 때가 있고. 근데 요거는 제가 어느 날 농장을 가니까 농장 사장님이 이렇게 그냥 쓱 뿌리고 다니고, 아니 그게 뭐예요? 그랬더니 전동 분무기라는 거예요. 저 충격받았어요. 문화적인 쇼크. 막 폭풍 검색을 해가지고 샀죠. 저는 그 용량이 좀 큰 5리터를 샀는데 너무 좋아요. 신세계예요. 이것도. 제가 얘기를 했을 때 많은 분들이, 제가 그때 한번 이런 걸 써요 그랬더니 많은 분들이 가격이 비싸다고 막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필요에 의해서 이제 어느 만큼 많이 키우네. 저는 그 전동 분무기 제가 지인한테 2명 선물했어요. 가격이요 52,000원이에요. 갖고 많이는 못 하겠더라고요. 그거는 두 사람한테 제가 진짜 선물했어요. 그래서 제가 똑같은 걸 3개나 구매를 해가지고 하나는 제가 쓰고 나머지 2개는 선물을 각각 하나씩 선물을 드렸어요. 친한 이제 다육이 키우시는 친한 분한테. 근데 이 분무기가 제가 쓰고 있는 게 5리터짜리가 베란다에서 한번 타면 딱 쓰기 좋은데, 근데 제가 안 그래도 이거 검색하고 있어요. 저 거꾸로 사장님이 이거 지금 판매 시작했다라고 해서 저 진짜 소름 돋았잖아. 저 진짜로 제가 지금 저기 그 뭐야 땡땡이에다가 저 이거 검색해갖고 막 지금 이거 보고 있었거든요. 근데 사장님께서 <laughs> 요거를 2리터 전동 분무기가 막 유압식도 아니에요. 완전 그냥 충전해갖고 쓰는 거예요, 여러분. 자, 요게 야, 자, 요거는 지금 얼마에 판매를 하고 있냐면 지금 35,000원으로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웬일이야, 요 전동 분무기 제가 한번 꺼내서 샅샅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다 충전하는 건가 보다. 여기에다가 USB 케이블 이게 딸려왔죠. USB 케이블이. 여러분들 휴대폰 충전하는 요즘에 C타입 딱 그 모양이에요. 갖고 아마 휴대폰 충전기 갖고도 가능할 거예요. 요새는 다 이렇게 사용을 할 수 있게끔. 와, 진짜 대박이다. 대박. 자, 여기다가 이렇게 금액은 35,000원입니다. 이렇게 딱 꽂아가지고 딱 꽂아서 충전을 하는 거예요. 아, 자, 그냥 이런 건 대가리라고 하는 겁니다. 아, 이 대가리만 이거 충전하면 되네. 이거를 같이 이렇게 들고 다닐 게 아니라, 아, 이건 좋네. 이게 좋네. 제 거는 통째 일체야. 그래갖고 통째로 같이 충전해야 되거든요. 큰 거는 저기 있어요. 큰 거. 저거 웬일이야. 제 지금 엄마랑 안 그래도 야, 우리는 언제 약 주냐 막 이래서 약 언제 줄까 막 이렇게 계획을 세웠거든요. 요번에. 그랬는데 아이고 참. 자, 이렇게 해서 자, 요렇게 통 여기다가 통 이렇게 오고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자, 이거를 여기다 이렇게 꽂는 건가? 여기다 이렇게 딱 꽂아서, 아닌데? 아, 여기다 꽂는 건가 보다. 여기다 이렇게 딱 꽂아요. 여기다 이렇게 딱 꽂아가지고 넣어요. 이건 뺄게요. 충전하는 거니까. 아, 충전 좀 해갖고서는 제가 시험을 한번 해봐야 되겠다. 빼고 이따가 한번 시험 삼아서 보여드릴게요. 여기다 물을 담고 충전을 해서 이제 얘가 압축을 지가 이제 하는 거겠죠? 아, 여기 유압을 막 공기를 막 빼내고, 아, 물을 담고 할 걸 그랬다. <laughs> 또 열어야 되잖아. 자, 일단 한번 써봅니다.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아, 이게 작동. 아니야, 하지마. 지금 아니야. <laughs> 어우, 깜짝이야. 자, 그리고 요거는 노즐인데, 자, 요 노즐이 뭐가 좋으냐면, 여기다 껴요. 얘가 기가 막혀. 진짜 사람들이 정말 너무 똑똑해야. <laughs> 여러분들 혹시 노즐 이거 사용하시면 어떤 게 나쁘냐면은 방향이 일자야. 바보같이 만들었을까? 탁 꺾여 있으면 얼마나 좋아. 이게 탁 이거 손이 안 되나? 이게 탁 꺾여 있어야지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얘가 이게 그 왜 고릴라 우리 그 휴대폰 그 삼각대처럼 이게 이렇게 되네. 대단하죠. 이게 좋더라고요. 갖고 자, 이렇게 살짝 이렇게 하면 이제 자, 요렇게 각도를 맞춰서 쓰는 거예요. <laughs> 이게 너무, 아, 이렇게 여기 각도 표시가 다 돼 있네. 뭐야 이게. 이게 뭐야 이거. <gasps> 이렇게 할 일은 없지. 이렇게 할 일은 없고, 자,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가지고 밑에가 그냥 이렇게 쓱 하고 다니면 돼. 이렇게 쓱, 이렇게 쓱 이렇게 하고 다니고, 좀 멀리 있는 거는 요렇게 해갖고 요렇게 쓰고 다니고, 자, 이렇게. 이게 자, 노즐이 또 이런 게 있더라고요. 자, 이렇게 해서 좀 멀리 이렇게 <laughs> 하면 되고, 신기하고 재밌죠. 자, 요거 제가 한번 써보고 싶다. 뭐 써보고 싶다. 자, 이렇게 요거 너 좀 누워 계셔봐. 자, 요거 노즐은 요거 빼고 이제 그냥 분사하는 거. 그냥 분사하는 걸로 스프레이로. 자, 그 다음에 여기에 뭐라고 써 있냐면, 3000ml AH가 뭐야? 암페어인데, 미리 암페어인갑다.
3.7V 미니 자체 frying water pump. <laughs> 재밌다. 그다음에 전화기 충전기 사용을 권장한대요. 고속 충전은 엄격하게 금지한. <gasps> 여러분, 고속 충전하시면 안 돼요. 고속 충전은 엄격히 금지한대요. 충전 중에는 빨간색 표시등이 켜지고 완충되면 파란색 표시등이 켜집니다. 4시간이면 완전 충전. 아우, 이게 글자를 못 읽지? 두세 시간, 두세 시간이나 사용 가능하다고? 오, 대단하다. 이거 엄청, 엄청 이거 많이 쓰는 건데, 그러면. 자, 일단은 제가 배터리 사용하기 전 충전한 다음에 요거 사용하는 영상 다시 한번 또 준비해 볼게요. 충전을 조금 했거든요. 한번 해볼까요? 자, 나갑니다. 오, 이렇게 제가 지금 살짝 구부렸죠? 구부려서 소음은 이 정도. 이 정도 소음. 자, 이렇게 나가는데 누르면 자동으로 이렇게 분사가 됩니다. 이렇게. 오, 지금 제가 여기는 깍지약을 천연살충제를 살짝 넣어가지고 제가 지금 사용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뿜뿜이 하지 않고, 그냥 하지 않고 그냥 바로 이렇게. 오, 이렇게 하지 말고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그거 해야 돼요. 그냥 <laughs> 잠시만요. 이 노즐을 아래로 꺾어야 되는데, 아이고, 아이고, 한 손으로 하기 힘들다. 이렇게 요렇게 꺾어서 그러면 이렇게 할 수 있죠. 여기도 여기도 이렇게. 다 했다. 끝났어요. <laughs> 20분이나 쓸 수 있다는 거 보니까 진짜 한 통 이거 하나 하면 제 키핑장의 다육도 웬만하면 할 수 있겠는데요. 벌써 테이블 하나 정도를 했으니까. 자, 요렇게 사용을 하시는 겁니다. 이번 시간 행복한 꽃그릇의 전동 분무기, 얘가 2리터짜리예요. 2리터를 제가 써봤는데 너무 편한데요. 너무 편안하게 이렇게. 이게 휴대용, 저는 무게가 무거운 5리터짜리가 되게 무겁더라고요. 5리터짜리에다가 그 무게가 크잖아요. 무게 무거우니까 걔를 들고 다니기가 좀 그랬었는데 요렇게 가볍게 휴대용으로 손으로 딱 들어갖고 <laughs> 요렇게 사용할 수 있는 전동 분무기가 있다는 거 알려드렸습니다. 자, 다음 시간 다시 봬요. 안녕히 계세요.